오늘은 버스를 타고 강릉 해변을 만끽할 수 있는 마을버스를 소개합니다. 이 버스는 강릉 해변도로를 따라 운행하는 시티버스입니다. 시티버스는 바다의 sea와 차를 뜻하는 T 합성어인 시티버스입니다. 버스는 안목항에서 주문진 해변까지 왕복 순환 운행합니다. 거리는 편도 이십일 킬로미터이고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예전에는 안목항 커피거리만 유명했었는데 지금은 모든 해변에서 그림 같은 카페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중간에 주문진항과 사천항을 지나므로 싱싱한 해산물도 맛볼 수 있습니다. 특히 BTS 촬영지인 버스 정류장과 도깨비, 더 글로리 촬영지도 있네요. 주문진 등대에서 내려다본 강릉 해변의 모습이 아름답네요. BTS 버스 정류장은 평일에도 줄을 서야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경포대가 있는 경포호는 걸어서 둘러보는 걸 추천합니다. 둘레 거리는 사 점 삼 킬로미터이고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특히 경포대 위에서 바라보는 경포호의 경치가 멋지네요. 오늘은 해변의 벤치를 보고 지은 저의 자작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. 제목은 조금. 버리고 버려도 조금은 남는 거 아쉬움. 날리고 날려도 조금은 남는 거 그리움. 바다에 오면 다는 아니지만 많은 잡념이 파도를 따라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. 해변을 따라 걷다 보면 송림도 나오고 등대도 나오고 눈이 즐겁네요.
만약 걷다 힘들면 시티버스에 손을 흔들고 오르면 됩니다. 오늘은 차 없이도 떠날 수 있는 강릉 해변 마을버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!